안녕하세요 여러분, 롤스토리디자인연구소의 우디입니다. 유튜브 채널 운영을 위한 포토샵 디자인, 오늘은 챕터 이의 레슨 공삼 요런 엠블럼 스타일 프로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포토샵을 실행하고 control N 새로 만들기 문서창을 띄울게요. 역시나 웹 프리셋에 들어가서 가로 팔백, 세로에도 팔백 픽셀인지 확인하고 artboard는 체크 해제한 다음에 캔버스 하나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곧바로 배경을 만들기 위해 레이어 패널 하단에 있는 조정 레이어 아이콘 클릭, 그리고 단색을 누른 다음에 컬러를 적용해주면 되겠죠. 책에서는 디 육 사 팔 사 육 이렇게 붉은 컬러의 배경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엠블럼 형태의 동그란 기본 틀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 있는 라인 툴을 꾹 눌러가지고 타원 도구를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상단에 옵션 패널에서 하나씩 설정을 해줄게요. 우선 칠 부분을 선택해서 자, 여기 요거를 눌러보면 똑같이 컬러 피커 창이 뜨죠. 여기서 책에서 일, 이, 사, 에이, 칠, 이. 자, 요렇게 파란색 계열의 자, 칠을 적용해주고 획은 눌러서 색깔 없음, 색상 없음 none을 눌러줄게요. 그러면 여기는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요렇게 한 다음에 바탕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타원을 만들 수 있는데 폭과 높이를 어떻게 할지 묻는 창이 떠요. 여기서 가로 육백오십, 세로 육백오십에 정원을 하나 만들어 줄게요. 곧바로 항상 기본이 되는 여기 무브 툴 이동 도구를 선택해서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가이드라인이 자동으로 생성되면서 정확히 원을 캔버스 중앙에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자, 완성된 예제를 보면 이런 식으로 마치 획 같은 게 보이죠? 실제로 엠블럼을 만들 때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레이어 스타일의 획을 이용하는 게 아니고요. 이런 스트로크 모양은 실제로 여기를 가득 채우는 원을 계속해서 만들어서 크기를 줄임으로써 만드는 게 어, 뭐랄까요? 획을 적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타원 하나를 만들어뒀다면 그대로 control J를 통해 하나 더 복사시킬게요. 그리고 헷갈리니까 레이어 썸네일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컬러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자, 책에서는 에프 투 디 나인 씨 쓰리. 자, 이렇게 뭔가 살구색 요런 색깔을 적용해 줬네요. 자, 그리고 이 친구 크기를 조금 좁혀 가지고 마치 스트로크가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래서 타원 일 복사 레이어가 선택된 상태에서 속성 패널을 보면 육백오십 픽셀이 적용되어 있죠.
여기를 육백십 픽셀 탭 해서 이런 식으로 어, 안쪽으로 사십 픽셀씩 더 줄이도록 할게요. 자, 참고로 여기 있는 이 연결, 이 링크 모양의 체크가 되어 있으면 가로건 세로건 둘 중에 하나만 숫자를 바꾸게 되면, 그러니까 크기를 바꾸게 되면 자동으로 링크가 되어서 같이 변경이 된답니다. 자, 요렇게 하고 나면 위치가 조금 바뀌었죠. 역시나 이렇게 잡고 왔다 갔다 움직이다 보면 가이드가 생성되고 이렇게 센터에 위치시킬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면 마치 획이 하나 들어간 것처럼 엠블럼 기본 틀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이 방법을 계속 사용해서 엠블럼의 기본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역시나 control J 하나 더 복사하고 레이어 썸네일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자, 책에서는 뭐 컬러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죠. 근데 어차피 여기에 파란색 계열의 이 컬러를 적용할 거기 때문에 색상 피커 창을 띄웠다면 커서를 밖으로 빼보세요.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스포이드 툴로 바뀌게 돼요. 자, 이렇게 파란색 구간을 클릭해서 같은 색깔을 추출해 준 다음에, 자, 똑같이 속성 패널에서 이번엔 크기를 오백칠십 픽셀로 만들어 줄게요. 역시나 이동 도구가 선택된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서 이렇게 센터에 위치시켜 주시고요. 자, 한 번 더 복사해서 이번에는 여기 살구 색깔 추출해주고, 자, 또 속성 패널에서 삼백오십 픽셀 적용해주고 위치를 가운데다가 잡아줄게요. 자, 마지막으로 한 번 더 control J 복사해서 또 레이어 썸네일 부분 더블 클릭, 이번에도 파란색, 그리고 크기는 삼백십 픽셀을 적용해 줄게요. 자, 이렇게 가운데 다시 위치시켜주면 이런 식으로 엠블럼의 기본 틀을 아주 쉽게 만들 수 있어요. 틀은 이제 다 만들었어요. 이제 이 틀 안에 문자를 입력해 볼게요. 근데 완성본을 보면 이런 식으로 문자가 패스 따라 흐르는 것처럼 동그랗게 들어가 있죠. 역시나 이것도 여기 있는 수평 문자 도구로 만들 수 있어요. 일단은 패스 따라 이렇게 흐르는 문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패스를 기준으로 흐르게 할지 그 기준 레이어를 먼저 선택해야 돼요. 자, 그래서 여기 타운 일 복사 삼이라고 적힌 요 친구, 자, 요 친구를 레이어를 선택해 둔 상태에서, 자, 수평 문자 입력 도구를 클릭, 그리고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가까이 가보세요. 자, 안쪽에 안쪽으로 마우스 커서를 이동시키면 해당 레이어 안쪽으로 글자가 입력이 되고요. 가장 바깥쪽 테두리 부분에다가 이렇게 커서를 위치하면 커서의 물결 모양이 생길 때가 있어요. 요때 클릭을 하면 문자를 입력할 수 있는데 말 그대로 해당 선택한 레이어의 패스, 가장자리를 따라서 흐르는 문자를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해서 일단은 텍스트를 입력하도록 할게요. 역시나 텍스트 입력을 마쳤다면 control enter를 눌러서 이렇게 닫을 수 있어요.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자, 여기 타입 툴, 어, 수평 문자 도구 옆에 보시면 꾹 눌러보면 패스 선택 도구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자, 클릭, 이렇게 드래그해서 문자를 센터에다가 이렇게 위치시켜 줄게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블루 레드라는 글자가 해당 테두리에 너무 딱 붙어 있죠. 여기 위에 공간 없이, 그쵸? 그래서 이렇게 크기를 변경할 때는 항상 역시나 자유변형 control T를 이용해서 변형을 하시면 돼요. 단 이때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하며 선택한 레이어의 중심을 기준으로 이렇게 크기를 변형시킬 수 있기 때문에 Alt 키를 누르고 드래그를 해보세요. 적당히 키워서 엔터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문자도 어, 여백을 맞출 수 있어요. 자, 조금 부족하니까 다시 control T, Alt 키를 누른 채 모퉁이 부분 잡고 살짝 드래그해서 또 엔터 해서 이런 식으로 여기 위쪽과 아래쪽의 공간이 얼추 비슷해질 때까지 어, 레이아웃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안쪽에 밑에 부분에 있는 글자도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여러분, 제가 시간 관계상 문자의 폰트라던가 크기, 뭐 색깔 등등은 미리 스타일을 다 적용해 뒀어요. 여러분들도 책에 있는 대로 이렇게 스타일을 적용하시고 똑같이 만들면 똑같이 모양이 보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에도 흐르는 문자를 해서 자, 문자를 패스 따라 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음, 흐르는 문자를 할 기준은요. 자, 여기 타원 일, 복사 이, 요 레이어를 가지고 기준을 잡아가지고 흐르는 문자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역시나 여기 레이어를 선택하고 자, 똑같이 타입 문자 선택 도구를 클릭한 다음에 자, 해당 레이어 음, 패스 가장자리 부분에 마우스 커서를 위치한 다음에 물결무늬 커서로 바뀌게 되면 클릭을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Sweet Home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H O M E. 자, 똑같이 control enter를 눌러서 닫도록 할게요. 문자 입력을 마쳤다면. 자, 그런데 이렇게 입력하고 나니까 Sweet Home이 반대로 입력이 됐죠. 그쵸? 자, 이럴 때도 당황하지 말고 역시나 여기, 어, 화살표 모양의, 음, 패스 선택 도구를 클릭한 다음에 일단은 클릭! 그 다음에 왔다 갔다 안쪽으로 마우스 커서를 옮겨보세요. 자, 그럼 이렇게 글자가 안으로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커서를 밖으로 보내면 밖으로 나가는데 안으로 하면 안으로 들어오죠. 역시나 가운데 정렬을 해두고 똑같이 control T, Alt 키를 누르고 이번에는 안쪽으로 조금씩 크기를 줄여주도록 할게요. 조금 더 줄여줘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요 공간이랑 요 공간이랑 그 차이가 비슷할 때까지 크기를 조절해 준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엠블럼 위아래로 문자도 흐르는 패스 기능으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엠블럼의 기본 틀 형태도 만들고 흐르는 문자 기능으로 이렇게 텍스트도 입력을 모두 마쳤어요. 그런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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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비어 있어서 심심해 보이죠? 이럴 때는 이 엠블럼 안에다가 심심함을 달래기 위해서 어떤 심볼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니까 모양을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들이 펜 툴 같은 걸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도 상관없지만 포토샵에서 기본으로 제공하는 심벌, 모양도 있습니다. 그게 어디 있냐면, 자, 도구 상자에서 여기 타원 도구를 꾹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제일 밑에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가 있죠. 해당 도구를 선택하고 상단의 옵션 패널에서 화살표 부분을 클릭. 자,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쭉 있을 텐데요. 저는 이걸 미리 다 불러와서 이렇게 있는데 아마 포토샵을 처음 설치하고 실행하시면 모양이 이렇게 없으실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당황하지 말고 여기 우측 상단에 있는 옵션 아이콘 클릭, 그리고 기본 모양 첨부가 있습니다. 요걸 누른 다음에 확인을 누를게요. 그리고 제일 밑으로 내려보면 어 제가 여러 번 불러와가지고 지금 겹쳐 있는데 여기 밑에 보면 레거시 모양 및 기타 폴더가 있을 거예요. 여기를 펼쳐보시면 모든 레거시 기본 모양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말하는 이 레거시가 어떤 의미냐면 어, 옛날 버전이라는 뜻이 바로 레거시예요. 영어로 레거시라고 해요. 그러니까 옛날 버전 기본 모양이라는 그런 의미죠, 이제 레거시가. 그래서 레거시 기본 모양 여기 폴더를 펼쳐보면 이런 식으로 이것저것 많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우리 하트를 먼저 넣어볼까요? 음, 하트도 있고 뭐 요거 먼저 하셔도 돼요. 하트 먼저 저는 넣어보도록 할게요. 하트를 클릭해서 그냥 엔터를 칠게요. 자, 그리고 나서 클릭! 드래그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하트 모양이 생기죠? 이때 shift 키를 같이 누르면 비율에 맞춰서 비례하게 이렇게 하트도 만들 수 있어요. 하트를 만든 다음에 하트 친구를 클릭 드래그해서 안으로 가지고 올게요. 일단 제일 최상단으로 옮겨주고 어, 같은 파란색에 파란색이 들어갔으니까 잘 안 보이죠. 이래서 그래서 이럴 때도 레이어 썸네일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컬러 피커 창이 뜨고 바탕에는 붉은색을 추출해 줄게요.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적당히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고 항상 디테일한 이동은 키보드 방향키를 통해서 할 수 있어요. 자, 똑같이 해당 하트 모양을 그대로 control J 하나 더 복사해서 클릭! 수직 수평하게 이동하는 shift 키를 누른 채 반대편으로 복사해서 또 이렇게 위치를 잡아줄게요. 마지막으로 안쪽에 뒀던 모양을 만들어 볼까요? 자, 똑같이 모양 요거 사용자 정의 모양 도구를 선택하고 모양 탭을 눌러서 레거시 기본 모양에 있는 저는 요거 뭐랄까요, 요거 나뭇잎처럼 생긴 건데 요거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안에 보시면 뭐 이것저것 모양 진짜 많이 있어요. 여러분 보시고 아, 이 정도는 그냥 내가 써도 되겠다 싶은 것들 있으면 포토샵에서 기본 제공하는 모양을 사용하시면 돼요. 자, 아무튼 요거를 선택하고 엔터. 자, 그리고 클릭. shift 키 눌러서 비율에 맞춰서 드래그해서 적당히 이렇게 키워주도록 할게요. 이동은 항상 이동 도구를 통해서 이동을 시킬 수 있어요. 자, 역시나 이것도 가운데 이렇게 맞춰주고 어, 나는 크기를 조금 더 크게 해야겠다 하면 다시 control T, 그리고 자, 클릭 드래그하면 이렇게 커지는데, 자, 이럴 때는 여러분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클릭, 음, 드래그하는 거랑 심볼을 드래그하는 거랑 어, 똑같이 자유 변형 상태에서 드래그하면 비율에 맞춰서 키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음, 지금 이 기준이 여기가 앵커가 되어서 이렇게 지금 커지고 있잖아요. 이쪽 변, 이쪽 꼭지점을 자꾸 움직이니까. 자, 그래서 이럴 때 센터를 중심으로 비율에 맞춰서 키우고 싶으면 control T 자유 변형 상태에서 Alt 키를 누르고 모퉁이 아무 곳이나 클릭 드래그 보세요. 그러면 해당 레이어의 가운데를 앵커, 가운데를 기준점 삼아서 이렇게 뭐 이미지건 심볼이건 크기를 키울 수 있답니다. 엔터 치면 자, 이런 식으로 심볼 형태의 음, 엠블럼 형태의 프로필 디자인도 다 만들 수 있답니다. 음, 이제 보시면 레이어가 되게 많아졌다, 그쵸? 레이어가 이렇게 포토샵에서 하나씩 하나씩 많아지기 시작하면 되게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 하트 레이어가 밑으로 이렇게 레이어 순서가 꼬여버리면 분명히 하트를 만들었는데도 캔버스에서는 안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레이어 순서 때문에 그래요. 제일 하단에 있는 게 일 층, 그리고 위로 갈수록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요런 개념이니까 항상 내가 원하는 레이어가 어떤 곳에 위치해 있는지 잘 확인하면서 만들면 이렇게 음, 레이어가 많이 있는 이런 엠블럼 형태의 프로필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역시나 이렇게 다 했으면 control shift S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를 통해서 포맷은 피엔지로 해주고 저장을 하시면 자, 요렇게 음, 아주 간단하지만 예쁜, 그리고 흐르는 문자 기능도 넣어가지고 멋진 유튜브 엠블럼형 프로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예제의 핵심은요, 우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획, 그러니까 스트로크 기능을 이용해서 레이어 스타일에서 획을 주기보다는 이런 엠블럼 형태의 틀을 만들 때는 레이어 스타일보다는 그냥 원을 만들어서 계속 안쪽으로 좁혀가면서 만들었다는 거. 하지만 그냥 control T에서 좁힌 게 아니고 속성 패널에서 내가 원하는 값의 수치를 입력해서 어떻게 보면 수학적으로 이렇게 계속 안쪽으로 들어가서 만들었다고 볼 수 있어요. 예제 파일에서 만들었던 이 디자인은 실제로 사십 픽셀의 두께를 가지고 있는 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흐르는 문자 기능을 패스 따라 흐르는 문자 기능을 이용해서 문자를 이렇게 안으로 밖으로도 사용해서 써보고, 그리고 패스 선택 도구를 이용해서 클릭 드래그해서 문자의 방향이라던가 안쪽, 바깥쪽 기준도 잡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모양 기능을 이용해서 이런 식으로 커스텀 모양도 만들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